이천오 년 데뷔한 데뷔 십오 년차 아이돌 슈퍼주니어. 그룹의 탄생부터 역시 범상치 않았습니다. 여러 번의 데뷔 무산과 함께 졸지에 열두 명의 동생들을 책임지게 된 이특. 부모님이 쟤는 뭐가 될까 걱정했다던 강원도 횡성의 망나니 희철, 신장 결석으로 투병을 하면서도 아이돌을 꿈꿨던 예성, 아이돌 비주얼의 기준을 깨버린 에스엠 청소년대회 개그짱 일 위 신동, 아버지가 보령메디앙스 이사인 금수저 시원, 전라도 목포에서 아무것도 모른 채 상경한 시골 청년 동해, 찢어지게 가난한 집안 형편에서도 일산을 평정하던 춤꾼이었던 은혁, 아이돌이 되기 위해 하루에 줄넘기를 오천 개씩 해 이십 킬로그램를 감량한 려욱, 거기다 연습생 이 개월 차 만에 중도 합류한 규현까지 그야말로 달라도 너무 다른 남자아이들을 모아놓은 그룹이었습니다. 슈퍼주니어는 사실 멤버가 교체되는 시스템이었는데요. 멤버 중 절반이 이 말에 속아 이후 연기나 예능을 할 꿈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인기가 너무 많아져 버린 슈퍼주니어. 결국 이수만은 계획을 틀어 슈퍼주니어를 고정 아이돌 그룹으로 만들어버립니다. 후에 이 결정이 바로 신의 한 수였죠. 슈퍼주니어는 이수만의 회심의 작품인 만큼 직접 예명을 지어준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특의 데뷔 전 예명은 가요계의 강수를 둘 차례라는 뜻의 강수와 신이 내린 아이 신이가 있었다고 합니다. 규현은 멀쩡한 이름을 놔두고 귀현이 될 뻔하기도 했습니다. 귀한 아이가 되라고 귀현이라고 지었다는데 규현의 극구 반대로 다행히 규현으로 데뷔했죠. 신동의 예명은 우동이 될 뻔했습니다. 신동은 아무리 그래도 음식 이름은 아닌 것 같았다고 하는데요. 그 후 재능이 많으니 서커스 이름처럼 동춘, 드라마 신돈이 방영될 땐 신돈이란 예명이 될 뻔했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그냥 의식의 흐름대로 아무거나 막 던지신 듯 하네요. 열세 명의 남자들이 모인 만큼 하루가 멀다 하고 싸웠던 슈퍼주니어. 옆에서 계속 시끄럽게 군다고 팔팔 끓는 냄비를 맨발로 걷어차기, 팬들이 선물해준 고기를 다 먹어버려서 삐지기, 게임 많이 한다고 키보드 부수기 등 숨만 쉬어도 싸웠죠. 특히 이특과 김희철이 싸웠다는 일명 인천대첩은 주변에 있던 이십 명이 달려와서 이 둘을 말렸을 정도로 큰 싸움이었다고 합니다. 시원과 려욱은 하이파이브 때문에 의가상한 적이 있는데 시원이 려욱에게 나 안 볼 자신 있냐? 라고 말했고 려욱은 초하이톤으로
어! 자신 있어!
라고 외쳐 전 스태프들을 놀라게 만든 일도 있었습니다. 사건 이후로 이 둘은 하루에 세 번씩만 하이파이브를 하는 것으로 합의를 봤다고 하죠. 이렇게 서운한 일이 있으면 감정을 숨기지 않고 싸운 것이 슈퍼주니어 우정의 비결이 아닐까요? 아이돌 최초 열세 명의 다인원 그룹으로 데뷔한 슈퍼주니어는 세계를 누비는 케이팝 그룹으로 성장합니다. 이 세대 한류 열풍의 개척자들이라고 할 수 있죠. 쏘리쏘리의 데이트로 전 세계의 파리춤 열풍을 불러 모은 슈퍼주니어. 아시아를 넘어 유럽, 남아메리카까지 슈퍼주니어의 이름을 세계로 알리기 시작합니다. 특히 중국에서는 슈퍼주니어가 콘서트를 하는 날에는 도로 통제령을 내릴 정도로 그 인기가 대단했습니다. 중국에선 슈퍼주니어를 욕하는 사람은 다음날 만리장성 밑에서 죽어서 발견된다는 썰이 있었죠. 아이돌 가수 최초 중국 베이징 올림픽 성화봉송 주자에 발탁되거나 필리핀, 싱가폴, 태국, 브라질 등에서 콘서트만 했다 하면 그 일대가 마비될 정도로 명실상부 원조 한류의 중심으로 자리 잡습니다. 심지어 사 집 미인아는 대만에서 백이십일 주 넘게 일 위를 차지하며 약 삼 년간 연속 일 위를 유지한 말도 안 되는 기록을 낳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앨범을 낼 때마다 일 위를 바톤 터치하듯이 이어받아 현재까지 백칠십 주 연속 일 위를 하는 중이죠. 아직도 멕시코, 몽골 등에서는 인지도 일 위 케이팝 아이돌 하면 슈퍼주니어의 이름이 나온다고 하는데요. 역시 슈퍼주니어 아직 안 죽었습니다. 십삼 인조로 데뷔한 슈퍼주니어는 현재 네 명이 활동을 멈추며 사실상 구 인조가 되었습니다. 멤버들이 탈퇴한 이유도 굉장히 스펙터클한데요. 중국인 멤버 한경은 한국에서 데뷔한 첫 외국인 아이돌 멤버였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활동에 제약이 많았었죠. 어떤 스케줄에는 아예 참석할 수 없었고 멤버들이 없는 텅 빈 숙소에 혼자 있는 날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일 년 일해서 받은 돈은 단 칠십만 원. 지독한 외로움과 우울증을 겪은 한경은 자살 충동을 느꼈고 이대로는 위험하겠다고 느껴 소송을 선택하게 됩니다. 멤버들을 좋아했지만 꿈을 위해 떠날 수밖에 없었죠. 기범도 비슷한 케이스입니다. 기범은 원래 아이돌을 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노래에 대한 공포감까지 가지고 있었죠. 그에게 녹음실은 지옥이었는데요. 자신이 슈퍼주니어에 민폐를 끼치고 있다는 생각도 했습니다. 결국 부담감과 함께 원래 하려던 연기자의 삶을 살기 위해 탈퇴를 선택합니다. 최근 유튜브에서 활발한 활동 중인 우리 양반김씨, 앞으로도 많은 컨텐츠에서 만났으면 좋겠네요. 화이팅! 위에 둘과는 반대로 스스로의 잘못으로 인해 팬들이 등을 돌린 케이스도 존재합니다. 바로 강인과 성민이죠. 강인은 수차례의 폭행 사건, 음주운전, 뺑소니 등으로 스스로를 나락에 떨어뜨렸습니다. 처음에는 쉴드를 쳐주던 팬들조차도 나중에는 고쳐 쓸 놈이 못 된다며 혀를 내둘렀습니다. 사실 돌아보면 일 년 반마다 한 번씩 대형 사고를 치고 다닌 셈이네요. 성민은 팬 기만과 철가면의 끝판왕을 보여준 인물인데요. 활동 중에도 럽스타그램은 물론 앨범 발매 일주일 전에 결혼 기사를 내며 그야말로 마른 하늘에 똥을 뿌렸습니다. 리더 이특이 할아버지와 아버님까지 겹초상을 치르던 시기에 결혼을 하겠다고 조른 것이 밝혀져 팬들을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뻔뻔하게 탈퇴를 안 하고 아직까지 버티는 중이죠. 그 사랑 영원하길 바라며 팬들에게 더 이상 상처 주는 일은 없었으면 하네요. 슈퍼주니어의 데뷔 초에는 위험했던 순간들도 있었습니다. 이천육 년에는 동해의 부친상으로 빈소에 들렸던 희철의 차가 빗길에 미끄러지며 교통사고를 당했는데요. 이 사고로 희철은 왼쪽 다리가 골반부터 발목까지 전부 부러지며 열 시간 동안 철심을 일곱 개나 박는 대수술을 했습니다. 이후 지체장애 사 급 판정을 받았죠. 그리고 이천칠 년 또 한 번 끔찍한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라디오 생방송을 마치고 퇴근하던 이특, 은혁, 신동, 규현이 탄 차가 서울 올림픽대로에서 구르는 큰 사고가 난 것인데요. 이특은 오른쪽 눈 윗부분과 등 부분이 심하게 찢어져 피를 철철 흘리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더 심각한 것은 규현의 상황이었죠. 규현은 차에서 튕겨나가 무려 삼십 미터 밖에서 발견되었습니다. 갈비뼈 여섯 개가 부러져서 폐를 찌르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골반뼈까지 심하게 짓눌려 내려앉았습니다. 수술조차 어렵고 생명을 장담하기 어려운 처참한 상황이었죠. 규현은 사 일 동안 혼수 상태에 빠진 후 깨어났는데요. 폐의 기능을 오십 퍼센트나 잃었지만 규현은 가수로서 무사히 복귀하며 기적이 무엇인지 보여주었습니다. 이 사고 외에도 이천오 년에 한 번, 이천십일 년에 싱가포르에서 추격하던 사생이 차량을 들이받아 칠중 추돌 사고를 당하는 등 유독 교통사고 때문에 마음 졸이는 일이 많은데요. 앞으로도 조심 또 조심해야 할 듯 합니다. 이렇게 모진 풍파를 겪은 슈퍼주니어의 팬덤, 엘프 또한 대단합니다. 아이돌 전성시대 카트헬을 이끈 삼 대 팬덤으로 카시오페아는 전쟁, 엘프는 실전이다 라는 말도 있었죠. 해외에서는 아직도 인지도 원탑인 원조 아이돌로 사랑받고 있는데요. 이 세대 아이돌임에도 아직도 화력이 빵빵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입도 꾸준해서 요새 중고등학생 팬들도 입덕하는 추세라고 하네요. 엘프들과 신나게 놀다 보니 어느덧 데뷔 십오 년이 되었다는 슈퍼주니어. 간만에 완전체 컴백을 예고했지만 일정이 계속 밀리면서 팬들의 애를 태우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슈퍼주니어가 이십 년, 삼십 년 장수하는 아이돌로 우리 곁에 함께해 주기를 두유람이 응원하겠습니다.